서둘러서 빠르게 돌아왔습니다. 세리에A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이십육 라운드 정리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육 라운드는 스페지아와 베네벤토의 경기로 출발했습니다. 두 팀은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가이치의 골로 베네벤토가 먼저 득점을 올렸는데요. 혼전 상황에서 베르데가 골을 넣으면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스페지아 입장에서는 조금 더 아쉬울 수 있겠는데 무려 두 번이나 헤더 슈팅이 골대를 맞고 말았습니다. 최근 인자기의 베네벤토의 페이스가 심상치 않은데요. 잘 나가다가 현재 열 경기 연속 무승에 빠졌습니다. 그래도 크로토네와 달리 어느 정도 승격팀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 현재 피오렌티나와 함께 승점 동률을 기록 중에 있는데요. 과연 강등을 피해낼 수 있을지요? 한편 러시아 체스카 모스크바에서 겨울 이적 시장에 베네벤토로 이적한 아돌포 가이치는 세리아 무대 데뷔골을 넣게 됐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우디네세와 사수올로의 경기, 우디네세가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우디네세의 부족한 공격력을 해결해줄 거라 기대했던 요렌테가 드디어 터졌습니다. 우디네세에서의 첫 골을 드디어 결승골로 뽑아냈는데요. 팀의 간판인 라자냐까지 내보내고 자리를 만들어준 만큼 요렌테도 계속 이 폼을 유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디네세의 추가골은 로베르토 페레이라가 기록했는데요. 최근에 좋은 페이스를 유지 중인 우디네세, 최근 여덟 경기 사 승 삼 무 일 패를 기록하면서 중위권에 안착해 있습니다. 반면에 경기마다 기복이 널을 뛰는 사수올로는 에이스 보가의 넓적다리 부상이 길어짐에 따라 공격력이 많이 가라앉았습니다. 다음에는 유벤투스와 라치오의 경기가 있었죠. 유벤투스가 까다로운 상대 라치오를 삼 대 일로 꺾었습니다. 이번 경기 유벤투스는 주중에 치러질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위해 호날두에게 휴식을 부여하고 공격진을 꾸렸는데요. 문제는 센터백 자원들이 줄줄이 부상을 당하면서 어느 정도 변화가 예고됐던 유벤투스 수비 라인일 텐데 당초 중계에서 예고됐던 이 수비 라인이 아니었습니다. 보면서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예상 밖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른쪽 풀백 콰드라도, 그리고 센터백 두 자리에는 데미랄과 산드로가 들어갔고요. 왼쪽 풀백 자리에 베르나르데스키가 위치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신박하게도 다닐루가 미드필더 자리에 들어갔죠. 라치오 역시도 많은 부상자가 있었는데요. 마루시치가 센터백 자리에 들어갔고 부상당한 라짜리를 대신해서 룰리치가 오른쪽 위치에 포진하게 됐습니다. 일단 쿨루셉스키의 치명적인 실수가 있었습니다. 아니한 백패스가 곧바로 코레아에게 끊기면서 결국 실점의 빌미를 제공하게 되던 건데요. 이 와중에 유벤투스 입장에서는 열받을 수 있는 일이 벌어집니다. 분명히 후트의 손에 볼이 맞았어요. 유벤투스에게 피케이를 줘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걸 그냥 넘어가 버립니다. 하지만 굴하지 않고 라비오의 대포알 슛으로 동점을 만든 유벤투스. 매 경기 키에사를 칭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헌신적인 수비로 역습 찬스를 만들어내면서 모라타의 역전골을 어시스트해냅니다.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한 라치오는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피케이를 내주면서 삼 대 일까지 벌어지게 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라치오에서 라짜리의 공백이 너무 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제대로 전진조차 되지 않았는데요. 대신 오른쪽으로 나왔던 룰리치는 믿기 어렵지만 베르나르데스키와의 대결에서 완패했습니다. 룰리치가 못했던 것도 맞는데 베르나르데스키가 정말 잘하더군요. 더욱 놀라운 것은 다닐루가 미드필더 홀딩 자리에서 꽤 잘했다는 겁니다. 적어도 벤탄쿠르보다는 제 눈에 훨씬 좋아 보였습니다. 적어도 이번 경기 한정 과르디올라 같았던 피를로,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베르나르데스키를 설마 풀백으로 터뜨릴 수 있을지, 그리고 다닐루를 필립 람처럼 키워낼 수 있을지 이제 진지하게 궁금해졌습니다. 반면 시모네 인자기 감독은 플랜 B를 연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무리 쓰리백 전문가라 해도 선수가 없는데 센터백 마루시치의 오른쪽 룰리치는 좀 많이 아니죠. 다음은 로마와 제노아의 경기인데요. 로마가 제노아를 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오태식이 돌아왔구나. 반갑다.
다시 세리아 전문 강팀 판독기가 돌아왔습니다. 역시 로마는 약팀을 때려잡아야 제맛이죠. 만치니가 승리를 만든 결승골을 뽑아냈는데요. 이번 시즌 로마의 대체 불가 자원이 된 만치니입니다. 벌써 시즌 네 골째를 넣었습니다. 그와 별개로 제노아에는 로마의 반가운 얼굴들이 많았죠. 수시로 로마 골문을 위협하던 데스트로, 로마니스타였고요. 여기 앞쪽으로 킬패스를 넣어주는 선수, 그리고 이 패스를 받아서 슈팅으로 마무리 짓는 선수 역시 낯설지가 않지요. 패스를 넣어주던 선수 스트로트만, 로마니스타고요. 패스를 받아서 슛 때리던 선수 자파코스타 역시 로마니스타입니다. 그리고 교체로 들어왔던 스카마카도 로마의 유스였죠.
우린 다 친척이지. 남이 아닌 기라.
어쨌든 귀중한 승리를 챙기면서 다시 사 위로 올라선 로마, 챔스권 경쟁은 치열해져만 가는데요. 공격진, 특히 마요랄이 급격하게 막히고 있는 부분은 걱정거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피지컬적으로 너무 막히는 모습이 자주 연출이 됩니다. 다음은 크로토네와 토리노의 경기. 토리노가 리그 최하위 크로토네에게 무릎을 꿇었습니다. 토리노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한 이후 첫 경기였는데요. 현재 토리노 확진자가 너무 많습니다. 브레메르, 은쿨루, 무루, 리네띠, 바셀리, 싱고, 벨로티까지 일곱 명 정도 되는데요. 이 선수들을 다 빼고 경기를 치러야 하니 당연히 토리노가 좋은 경기를 펼칠 리가 없었겠죠. 거기다 진지하게 벨로티가 토리노 전력의 거의 반 이상인데 아무리 꼴찌팀을 상대한다지만 당연히 이기기 힘들 거라 봤습니다. 출발부터 아주 상큼하게 안살디가 핸드볼로 피케이를 내주고 시작하는 토리노. 만드라고라가 이른 시간 동점골을 뽑아냈는데요. 운도 지지리도 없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때린 슈팅이 굴절되면서 위협적으로 바뀌었고 문전 혼전 상황에서도 시리구 골키퍼가 잘 막아냈지만 이게 또 크로토네 선수 쪽으로 흘러가고 말았습니다. 그 뒤부터는 그냥 수비가 찢겨나갔죠. 두 골을 더 내주는데, 야, 근데 마지막 실점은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다 싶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세 명이 틀어막고 있었는데 아무도 드리블을 제어하지 못하고요. 박스 안쪽에서 지키고 있던 선수도 허수아비가 되는 수비, 진짜 미쳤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거기다 주장이라고 나왔던 링콘은 쓸데없는 파울로 퇴장을 당하질 않나 진짜 바람 잘 날 없는 토리노 되겠습니다.
사실 토리노가 골대 두 번을 맞춘 건 꽤 아까웠거든요. 근데 저거 다 들어갔어도 졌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토리노에게 위안거리가 있다면 바로 사나브리아일 텐데요. 드디어 코로나십구에서 회복해서 토리노 이적 첫 경기를 뛰었는데 첫 경기에서 미친 원더골을 때려박았습니다. 그냥 더 이상 경기장 안에서 자자, 베르디 이런 새끼들을 안 보게 해줄 수만 있다면 사나브리아 영입은 대성공이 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음은 최근 답없는 두 팀이 만났습니다. 피오렌티나와 파르마의 경기는 삼 대 삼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최근 피오렌티나에서 가장 눈에 띄는 선수가 있는데요. 바로 콰르타입니다. 올해부터 중용되기 시작하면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이번 경기 선취골을 콰르타가 뽑아냈습니다. 아르헨티나 리그에서 이번 시즌 피오렌티나 넘어온 콰르타는 이번 골로 세리아 데뷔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이렇게 분위기를 좀 탈 것 같던 피오렌티나는 약간은 아쉬운 실수가 나왔죠. 풀가르가 박스 안쪽에서 공을 손으로 건드리면서 피케이를 내주고 동점을 내줬습니다. 하지만 수비수들이 다 해먹는 피오렌티나, 밀렌코비치가 골을 넣었어요. 파르마는 크루티치의 골로 다시 승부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파르마는 팔십구 분 내친 김에 역전까지 성공시켰는데요. 이 역전골의 주인공 발렌틴 미하일라, 이천 년생 선수인데요. 세리아 데뷔골을 집어넣었습니다. 그동안 지독하게도 승리운이 따르지 않아서 이천이십일 년 단 일 승도 없는 파르마, 드디어 아주 오랜만에 일 승을 추가할 기회를 잡았는데요. 역전을 했고 남은 시간은 단 삼 분.
근데 재수없는 새끼는 어쩔 수가 없어요.
하지만 후반 추가 시간 이아코포니 자책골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크로토네가 이기고 파르마가 비기면서 다시 바쁘게 움직이는 강등열차, 토리노나 칼리아리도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 경기는 베로나와 밀란의 경기가 있었죠. 밀란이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안 그래도 부상자가 많은 밀란에 또 하나의 부상 소식이 있었습니다. 레비치, 토날리, 테오까지 부상을 당하면서 경기에 나오지 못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암울한 선발 라인업을 들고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베로나 이기기 힘들 거라고 봤습니다. 왜냐하면 최근 베로나는 유벤투스와도 비기는 등 좋은 상승세를 타고 있었고 밀란은 하락세를 겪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크루니치가 미친 프리킥으로 첫 득점을 뽑았고요. 심지어 달롯이 테오에 빙의돼서 추가골을 때려 넣었습니다. 역시 글로리 맨유입니다. 달롯은 세리아 데뷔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잔뜩 약해진 밀란을 만나서는 아주 의외의 선수들에게만 골을 쳐먹고 지게 된 베로나.
베로나! 이게 무슨 꼴이니?
밀란은 다시 인테르 추격을 할 수 있게 됐고 베로나는 네 경기 연속 무패를 끝내게 됐습니다. 다음은 삼프도리아와 칼리아리의 경기 이 대 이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주앙 페드로가 먼저 골을 기록했던 이번 경기였습니다. 아주 원더골이 쏟아졌던 경기였는데요. 삼프도리아가 원더골 두 방으로 가볍게 역전에 성공합니다. 베레진스키와 가비아디니의 연속골. 이쯤 되면 삼프도리아가 이기는 게 당연한 경기였습니다. 어느덧 후반 추가 시간도 다 지나갔고 칼리아리는 마지막 공격을 준비했는데요. 하지만 이 경기의 주인공은 따로 있었습니다. <laughs> 어이없어서 할 말이 없네요.
감독을 셈플리치로 교체하고 무패를 달리고 있는 칼리아리, 감독 교체가 신의 한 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나폴리는 이번 라운드 볼로냐와 붙었습니다. 그리고 삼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드디어 인시니의 슈팅 영 점이 잡혀가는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는 그냥 인시니 혼자서 캐리했다고 봐도 무방할 텐데요. 전반 팔 분 만에 중거리 슛으로 선취골을 넣었고요. 이 대 일로 끌려갈 때 쐐기골도 박아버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슈팅 타이밍이나 정확도도 참 좋았죠. 드디어 인시니가 팀의 에이스다운 활약을 해주니까 팀도 가볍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폴리 팬들에게는 또 다른 큰 기쁨이 있었을 텐데요. 바로 오시멘이겠죠. 딱 자신에게 기대하던 모습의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시즌 코로나십구를 포함해서 총 세 번의 부상을 당했던 오시멘, 사 개월 만에 골을 추가했습니다. 근데 다 좋을 뻔했는데 딱 하나 아쉬운 장면이 나왔습니다. 전성기 때부터 십자인대 부상으로 꺾이곤 했던 굴람인데 이번에도 십자인대 부상을 당하고 아웃됐습니다. 굴람은 진짜 너무 안타까운데요. 꼭 빨리 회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이번 라운드 마지막 경기입니다. 인테르와 아탈란타의 경기는 인테르가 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회장님, 제가 다섯 판 연속 먹었습니까? 여섯 판 연속 먹었습니까?
육연승.
이제 칠 연승 올라갑니다.
미친 페이스를 갑자기 보여주고 있는 인테르, 어느덧 리그 칠 연승을 달성했습니다. 인테르 입장에서는 지나치게 운이 좋았던 경기였습니다. 유효 슈팅이 딱 한 개였거든요. 근데 딱 그 한 번이 인테르의 결승골로 이어졌습니다. 결승골의 주인공 슈크리니아르, 지난 여름 인테르를 거의 떠날 뻔했지만 극적으로 남았고 여전히 인테르에서 핵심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번 승리로 여전히 인테르는 승점 육 점 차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경기 수는 열두 경기가 남았는데요. 아직까지는 인테르의 우승 확률 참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번 라운드 주요 기록들을 정리합니다. 이번 라운드에는 유독 세리아 무대 데뷔골을 기록한 선수가 참 많았습니다. 베네벤토의 아돌포 가이치가 세리아 첫 골을 넣었고요. 피오렌티나의 마르티네스 콰르타 역시 세리아 데뷔골입니다. 파르마의 발렌틴 미아엘라도 세리아 첫 번째 골을 기록했고요. 마지막으로 밀란의 디오고 달론 역시 세리아 무대 첫 번째 득점을 했습니다. 아울러 유벤투스까지 챔스에서 떨어지면서 이제 리그 우승 경쟁은 더 가열될 것 같은데요. 이십칠 라운드 영상 다음 주에 들고 돌아오겠습니다.